안녕하세요. 공익퍼센트 어필의 조진서입니다. 지난 2011년 뉴질랜드 배타적 경제수역에서 조업을 하던 한국 원양어선 인도네시아 이주어선 탈출을 하며 국제사회에서 한국 원양산업에서의 인권침해 문제가 크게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사건 이후 한국 정부에서는 부처 간 TF팀을 꾸리고 대책을 마련하는 듯해 보였으나 10년이 지난 현재 한국 원양어선에서 일하는 사람 중 73.8%를 차지하는 이주어선원의 인신매매 및 강제노동에 준하는 노동조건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캘리포니아 산타바바라 대학 연구진이 2020년 발표한 연구에 의해서도 한국 참치잡이 연승선의 노동조건은 세계에서 가장 열악한 수준입니다. 연구진들은 한국 참치잡이 연승선의 연속 해상 조업시간, 항해시간, 항해거리 부문이 세계 1위라는 것을 밝혔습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는 시민단체들이 조사한 결과와도 일치합니다. 선원 이주 노동자 인권 네트워크와 환경정의재단이 2018년 이후 한국 원양어선에서 일한 이주어선원 127명과 실시한 인터뷰 및 설문조사 결과에 따르면 이들의 하루 평균 노동시간은 15.8시간이었으며 하루 20시간 이상 일한다고 답한 사람도 12%를 차지하였습니다. 이렇게 휴식을 보장받지 못한 채 장시간 고강도 노동에 시달렸지만 평균 월 급여는 965달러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41%는 750달러 미만 받았다고 답하였습니다. 이러한 장시간 노동과 저임금, 그리고 생수 대신 담수화를 한 해수를 지급하는 등 각종 차별과 일상적인 언어적 폭력, 때로는 신체적 폭력에도 불구하고 선원들이 배를 계속 탈 수밖에 없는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조사에 참여한 선원의 98%는 어선에서 일하는 동안 여권을 빼앗겼고 83%는 계약을 모두 완수하겠다고 보증하는 보증금으로 첫 3개월 동안의 월급을 유보당했습니다. 또한 배에서 부당한 일을 당했을 때 문제 제기를 하려면 항구로 돌아와야 하지만 항해 기간에 대한 규제가 미비하기 때문에 24개월 동안 땅 한번 밟아보지 못한 선원도 수두룩합니다. 배 위에서 어떤 부당한 일이 일어나도 선원이 도움을 청하고 구제받을 수 있는 길은 사실상 요원한 것입니다. 한국 원양어 산업이 이주어 선원에 대한 인신매매와 강제노동을 하고 있다는 오명을 벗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주어 선원의 부당한 노동조건을 개선하는 것입니다. 같은 노동을 하는 한국인 선원과 임금을 똑같이 지급하고 수면시간 포함한 휴게시간을 합리적으로 보장해야 합니다. 또한 선상에서 부당한 일을 당할 경우 하선하는 것이 실질적으로 가능한 선택지일 수 있게 고액의 송출수수료와 이탈보증금 지불, 여권 압수 등의 관행을 근절해야 합니다. 시민단체들은 지난 11월부터 관련 법과 제도를 개선할 것을 요구하는 시민들의 청원서를 해양수산부 장관에게 전달하는 누가 내 생선을 잡았을까라는 캠페인을 통해 시민들의 청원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태평양을 헤엄치던 참치가 우리가 이렇게 비교적 손쉽게 사 먹을 수 있게 된 데에는 이주 선원들이 터무니없는 임금을 받으며 어마어마한 노동량을 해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타인을 착취하여 밥상에 올라온 참치를 먹지 않기 위해 한국 어선에서의 이주어선원을 위한 실효성 있는 인권보호 대책을 촉구합니다.